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오슬로우입니다. Originality plus slow의 의미인데 브랜드 설명을 보면 빠른 속도로 흘러가는 패션 시장에서 천천히 자신다움을 잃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슬로우의 제품 디자인들을 보면 workwear, military wear가 주를 이루는데요. 그 중에서도 창립자인 이치로 나카츠는 어렸을 때부터 빈티지 데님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다는 것을 브랜드 스토리란에서 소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빈티지 데님 감성을 구현하기 위해 유니온 스페셜이라는 옛날에 사용되었던 빈티지 재봉틀을 사용한다는 것이 개인적으로 인상 깊었는데요. 보통 이 정도의 의미를 웹사이트의 카테고리를 따로 지정해서 데님에 대한 본인의 애정을 드러낸다는 것은 저는 제품에 대한 자신감이라 해석됩니다. 19에서 20세기부터 탄생한 밀리터리와 workwear류가 지금은 많은 사람들의 패션으로서 사랑을 받는 것을 상기하며 오슬로만의 디자인과 고집스러운 퀄리티를 목표로 브랜드를 전개한다. 매 시즌 전개되는 제품의 종류가 많지 않는 것을 보면 제품 한 개 한 개에 진정성을 담아 제품을 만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슈프림 같은 스트리트 브랜드를 구매할 때도 workwear나 밀리터리 기반의 옷들을 구매하는 편이랄 정도로 좋아하고 자주 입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유행을 타지 않는 것이 첫 번째가 될 수 있겠고, 두 번째는 옷의 내구성이 좋아 손이 자주 가고, 세 번째는 디자인의 투박한 선에서 남자다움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문득 요즘 나오는 workwear 브랜드는 무엇이 있을까 하고 생각해봤는데요. 아픽스가 제일 먼저 떠올랐습니다. 폴리나 나일론 같은 화섬 섬유를 사용하여 workwear를 현대적인 시각으로 풀어내서 활동성과 활용성을 겸비한 브랜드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에 반해 오슬로우의 제품 디자인을 보면 예전 것들 그대로 보존하되 품질에 신경을 많이 쓰는 느낌이 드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데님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105 제품과 107 제품인데요. 제품 핏을 알기 쉽게 비교해보면 각각 리바이스 501과 511 정도의 느낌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제품 다 사이즈는 3사이즈를 구매하였는데요. 미국 사이즈는 미디움, 일본 사이즈는 라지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엔 평소 입는 리바이스 기준 32 정도로 느껴집니다. 자, 이제 디테일들을 한 번씩 살펴보겠는데요. 105 제품은 제품명이 90s Standard Sky Blue라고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듯이 마치 90년대 유행했던 컬러와 워싱 정도로 표현했을 거라 생각했는데요. 리벳의 컬러와 주머니 쪽과 밑단 쪽을 빈티지하게 표현하는 것을 보니 90년대에 삼촌이 입었던 바지를 우연히 발견한 느낌이 듭니다. 이 제품은 501처럼 버튼 플라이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 데님 패치를 보면 리바이스 제품과 비슷한 자크론 패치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데님 워싱을 다 돌리고 나서 패치를 봉제하는 경우도 있지만 오슬로우 제품은 빈티지 특유의 감성을 잘 살리기 위해서 패치를 봉제하고 워싱을 돌려서 흐릿하게 보입니다. 안쪽에 케어라벨도 보시면 흐릿하게 보이는데 워싱을 같이 돌렸을 때 이렇게 후줄근해진 느낌이 듭니다. 자, 이제 107 제품 소재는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제품보다 두께감이 살짝 있고 stonewash를 사용했는데요. 이 제품은 니켈 리벳을 사용하였고 105 제품과는 다르게 지퍼를 달았는데요. 보통 브랜드들에서 슬림 핏은 지퍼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이 제품도 패치를 봉제하고 워싱을 돌려서 색이 바른 것을 볼 수 있겠는데요. 이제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먼저 105 제품부터 입어보겠습니다. 일단 핏을 보시면 스트레이트한 스탠다드 핏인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느낌이 501 제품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컬러감이 너무 이쁜데요. 이번 봄, 여름 거의 교복처럼 입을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뒷모습을 보시면 살짝 501보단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기장감은 제가 키 179, 71인데 수선을 하지 않았는데도 기장감이 딱 맞는 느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107 제품입니다. 일단 슬림 핏이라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 드는데요. 입었을 때 512 제품보단 살짝 더 슬림한 느낌이 듭니다. 105 제품보단 두께감이 있어서 여름에 입기엔 무리일 것 같습니다. 엉덩이 부분을 봤을 땐 512 제품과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 제품 기장감 또한 수선하지 않아도 될 만큼의 기장입니다. 밑단을 접어 목이 없는 스니커즈에 신으면 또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데님의 진심인 오슬로우 제품 리뷰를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일단 제가 이 브랜드에 정이 가는 이유는 정말 옷을 좋아해서 시작한 브랜드라고 느낀 것인데요. 오슬로우 회사가 얼마나 큰지 직원이 많은지 적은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시즌 전개할 때 이렇게 적정 수준에서 집중할 수 있는 정도의 제품 수만 나오는 것을 보면 규모가 크지 않을 것 같긴 한데요. 오히려 그래서 이치로 나카츠라는 사람의 의도와 제품에 대한 장인정신을 느낄 수 있는 브랜드라 생각됩니다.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